케이비에스하고 인터뷰를 합니다. 한겨레와 인터뷰했던 거 대통령이 싹 다 잡아, 잡아들이라고 했는데 그 명단을 준 것은 대통령이 준 게 아니고 방첩사령관한테 받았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. 기억하십니까?
아, 네네.
자, 이것만으로도 보더라도 지금 국정원 직원법은 어떤 게 있느냐? 십칠 조에 의하면 비밀 누설 금지 조항이 있습니다. 위반했습니까? 안 했습니까?
어, 그 부분 구성요건 해당성이라든지 위법성 조각 등등의 논란이 될 수 있는데 이 부분은 제가 뭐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는 건 좀 한계는 있을 것 같습니다.
두 번째, 정치관여 금지 조항이 국정원법에 있습니다. 이십일 조입니다. 여기에 해당이 됩니까? 안 됩니까?
그 부분도 좀 추가 검토가 필요한 사항 같습니다.
차관님, 이렇게 엄중한 사건입니다. 대한민국이 지금 혼란에 빠져 있습니다. 그런데 이 탄핵 공작 핵심에 바로 대통령을 끌어들이고 하지도 않은 이야기를 함으로써 엄청난 혼란을 야기한 사람입니다. 무엇보다도 중요합니다. 그런데, 그런데 왜 수사를 안 합니까? 왜 수사를 안 합니까?